안녕하세요. 음악을 사랑하는 여러분. 오늘은 사이버펑크 분위기의 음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미래적인 사운드와 독특한 감성이 담긴 음악들 함께 만나보시죠. 첫 번째로 추천하는 곡은 Vangelis Blade Runner Soundtrack입니다. 몽환적인 신스 사운드와 감성적인 멜로디가 사이버펑크 세계를 완벽하게 표현합니다. 다음은 Perturbator의 음악입니다. 강렬한 비트와 레트로 퓨처리즘 감성이 느껴지는 이 음악은 사이버펑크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Carpenter Brut의 음악을 추천합니다. 팔십 년대 신스웨이브 스타일을 기반으로 한 그의 곡들은 현대적인 사이버펑크 분위기와 잘 어울립니다. 오늘 소개한 음악들 어떠셨나요? 여러분도 사이버펑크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음악을 찾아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